십팔 장 일 절부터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 후에 바울이 아덴을 떠나 고린도에 이르러 아굴라라 하는 본도에서 난 유대인 한 사람을 만나니 글라우디오가 모든 유대인을 명하여 로마에서 떠나라 한 고로 그가 그 아내 브리스길라와 함께 이달리아로부터 새로 온지라. 바울이 그들에게 가매 생업이 같음으로 함께 살며 일을 하니 그 생업은 천막을 만드는 것이더라. 안식일마다 바울이 회당에서 강론하고 유대인과 헬라인을 권면하니라. 실라와 디모데가 마게도냐로부터 내려오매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 유대인들에게 예수는 그리스도라 밝히 증언하니 그들이 대적하여 비방하거늘 바울이 옷을 털면서 이르되 너희 피가 너희 머리로 돌아갈 것이요 나는 깨끗하니라. 이후에는 이방인에게로 가리라 하고 거기서 옮겨 하나님을 경외하는 디도 유스도라 하는 사람의 집에 들어가니 그 집은 회당 옆이라. 또 회당장 그리스보가 온 집안과 더불어 주를 믿으며 수많은 고린도 사람도 듣고 믿어 세례를 받더라. 밤에 주께서 환상 가운데 바울에게 말씀하시되 두려워하지 말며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내가 너와 함께 있음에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니 이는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하시더라. 일 년 육 개월을 머물며 그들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니라. 아멘. 이 말씀을 통해서 열정의 방향을 바꾸라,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열정이 그렇게 중요한 것은, 예, 열정이 있느냐 없느냐, 그것은 마치 영혼이 살아있느냐 죽어있느냐 그것과 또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아무리 잘생겼어도, 아무리 등치가 크고 잘생겼어도 심장이 안 뛰는 사람은 아무 소용없어요. 예수 믿는 우리 교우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뭐 대단한 뭐가 있어도 심장이 뛰어야지. 심장이 뛰지 않으면 아무리 관상이 잘생기고 어? 어, 사주가 좋게 나오고 <laughs> 그래도 아무 소용없어요. 그래서 우리들이 예수 믿는 우리 성도들은 열정이 아주 귀중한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의 열정을 소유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오전에 예수님의 열정에 대해서 말씀을 나눴어요. 예수님은 한마디로 열정적으로 사신 분이에요. 우리들도 예수님 성령 안에서 하나가 되었기 때문에 예수님과 같은 열정을 가지고 사는 것이 너무 당연한 거예요. 여기 오늘 읽은 성경에 보면 사도 바울이 가졌던 열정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사도 바울은 원래 타고날 때부터도 열정적인 사람이었어요. 근데 그 열정의 방향이 부활하신 주 예수님을 만나기 전까지는 열정의 방향이 잘못됐었죠.
예, 그런 아주 학문적인 열정이 대단했어요. 우리로 말하면 최고 학부를, 최고의 명예로운 가말리엘 지파의 어떤 음? 예, 그런 학문적인 열정이 대단했고, 또 정치적 세상의 명예에 대해서도 대단한 열정을 가졌어요. 산헤드린 공의원, 오늘날로 말한다면 국회의원이나 마찬가지라. 이런 정치적 야망과 욕망, 열정이 대단했고, 학문적 욕망과 열정이 또 대단했고, 종교적 열정도 대단했어요. 그래서 당시에 최고의 율법적인 종교, 유대 종교의 최고의 수행자로 생각할 정도로 대단한 열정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사람들을 앞장서서, 스데반 집사님을 처형하는데 앞장서서 어, 나섰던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 체질적으로, 기질적으로도 열정의 사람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근데 그것만 가지고 되는 게 아니죠. 이제 부활하신 주 예수님을 만나고서 성령을 받을 때 거기서 또 더 인간적인 기질적인 열정 플러스에다가 성령의 열정이 함께 있어요. 저와 여러분들이 이런 열정이 있으시길 축원합니다. 인간 태생적으로 본래적으로 타고난 그 열정에다가 거기다가 성령의 열정이 더해져야 돼요. 부활하신 주 예수님을 만나고 보니까, 아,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원자구나. 아, 예수님이 나를 죽기까지 사랑했구나. 이 불같은 뜨거운 사랑의 그 예수님의 열정을 그가 체험하고 보니까 사도 바울에게는 성령이 역사하는 불같은 열정이 타오르게 된 거죠. 거기다 세 번째로 사도 바울은 사명의 열정을 받았어요. 소명. 내가 너를 이방인의 복음 전파자로 내가 너를 세우겠다, 쓰겠다. 이 사명의 불이 또 떨어졌어요. 그래서 태생적인 열정, 인간적인 열정에다가 그 다음에는 성령의 열정에다가 사명, 소명의 열정을 받게 되니까 이제 사도 바울은 평생을 불타는 듯이 주님의 복음을 전하며 부활하신 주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성령의 사도로 쓰임받을 수가 있었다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들도 마찬가지예요. 사람을 만나보면 그 사람은 태생적으로, 인간적으로도 열정이 대단한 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것만 가지고 되는 게 아니에요. 거기다가 성령의 열정이 있어야 돼요. 부활하신 주 예수님을 만나고 거기서부터 그 예수님을 영접할 때 거기서 나를 죽기까지 사랑하신 성령의 그 불같은 뜨거운 열정, 거기다 또 우리가 받은 직분과 사명이 있잖아요. 그 소명, 주님이 나를 부르셨구나, 나를 이렇게 쓰시겠구나, 이거를 알게 되면은 이런 세 가지 열정이 플러스 되게 되면 그때부터 하나님이 본격적으로 그걸 쓰시는 거예요. 큰 일을 이루는 사람은 큰 열정의 사람입니다. 여러분, 자동차도 마찬가지고 비행기도 그렇고 그 엔진의, 엔진의 작용에 의해서 불이 뿜어지니까 그게 이제 운동 에너지로 바꿔져 가지고서 결국에는 큰 자동차는 뭐 오 톤, 십 톤, 이십 톤짜리 자동차는 그만큼 큰 불을 내니까 큰 엄청난 무거운 물건을 나를 수도 있고, 비행기도 마찬가지죠. 비행기도 어떤 비행기는 그냥 두서너 사람 싣고 다니는 비행기도 있지만 어떤 비행기는 사백 명, 오백 명 이렇게 엄청난 숫자를 싣고 다닐 수 있는 비행기가 있는 것처럼 우리들에게 열정의 크기도 아주 중요한 거예요. 이런 열정이 더 커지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 열정의 사람이었어요. 여기 오늘 읽은 성경에 보면 사도 바울은 열정적으로 주님의 주신 사명, 소명에 따라 성령의 불을 받아가지고 이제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그래서 삼 절에 보니까 생업이 같음으로 함께 살며 일을 하니, 사도 바울은 누가 뭐 복음 전도한다고 해서 뭐 밥 한 번 사주고 뭐 이렇게 무슨 월급 주고 사례비 주고 그런 게 없어요. 그냥 자기 일을 하면서 같이 통역자와 함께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와 함께 같이 막 우리로 말하면 건축업자 같은 일을 하면서도 이렇게 복음을 전했어요. 심지어는 이 열정을 꺼지게 하기 위해서 사탄은 그를 투옥시켰어요. 감옥에 집어넣었어요. 그래도 그 불을 끌 수가 없어요. 그 다음에 이 사도 바울을 죽이로 작정하는 사람들이 사십여 명이 넘었어요. 죽이기 전에는 밥도 먹지 말자고 쫓아다니는 사람들이 사십, 사십여 명이 넘었어요. 그럴지라도 하나님이 주신 그 열정을 꺼지게 할 수가 없었어요. 오늘날 우리들은 어때요? 오늘날 우리들은 내가 무슨 좋은 일을 하다가 누가 한마디 말만 하면 내가 그걸 포기하는 수가 있잖아요. 누가 나를 비난하면 그 비난, 비난 때문에 내가 열심히 하던 것도 그만, 그만두는 수가 있잖아요. 전도하다가 누가 미친놈이라고 하면 또 포기하는 수도 있잖아요. 근데 사도 바울은 그런 태생적인 열정, 성령의 열정, 소명의 열정에 의해서 그를, 그 불을 끌 수 있는 존재는 아무도 없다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이런 세상이 어떤 사람이 어떤 존재가 나를 투옥시키고 폭행하고 욕을 하고 비난하고 그럴지라도 꺼지지 않는 이 열정을 소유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럴 때 주님께서는 이 사도 바울을 통해서 세계로 실어 나르는, 복음을 실어 나르는 위대한 하나님의 일꾼으로 쓰셨다는 거예요. 오늘날도 그런 사람을 주님은 찾고 있는 거예요. 우리들을 쳐다보고 누가 이 복음을 열정적으로 실어 나를 수 있을까? 내 마음을, 내가 주는 이 구원을, 내가, 내가 주는 이 은혜를, 이 은사를 내가 누구를 통해서 이것을 실어 나를까 하면서 사람들을 두루 쳐다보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들은 이 사도 바울처럼 그 열정의 방향을 바꾸는 게 아주 중요한 거예요. 사람들은 다들 자식을 훌륭하게 기르겠다는 열정이 있어요. 돈을 벌겠다는 열정이 있어요. 그리고 또 내 마음에 맞는 짝을 찾겠다는 그 열정도 있어요.
어, 세상의 명예, 국회의원이나 무슨 뭐 권력을 잡겠다는 열정도 있어요. 근데 그런 열정은 잠시 후면 사라지는 거예요. 헛되고 헛된 거예요. 근데 그 열정을 사도 바울은 싹 바꾼 거예요. 부활하신 주 예수님을 만나니까 그 방향이 싹 바뀌어진 거예요. 방향이 바뀌어지길 축원합니다. 이 방향을 바꾸지 않으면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일을 하다가 그냥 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열정이 바뀌어지는 역사가 일어나야 돼요. 우물가의 여인도 마찬가지죠. 자기는 내 마음에 드는 남성을 찾으려고 있었어요. 다른 남자를 통해도 안 돼. 끝없는 그 열정, 성적인 열정. 근데 그거 가지고 안 되잖아요. 근데 예수께서 그를 만나주시니까, 구원자 되신 예수님이 그를, 그녀를 만나주시니까 그녀가 싹 돌변해가지고 복음의, 복음의 전달자가 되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들이 나의 어떤 열정을 지금도 살아가면서 내 열정을 어디다 쏟고 있는가를 한번 열정에 그 쏟아붓고 있는 곳을 여러분이 잘 살펴봐야 돼요. 과연 나는 내가 이 열정을 지금 쏟고 있는 어떤 일이 있는데 이 열정을 쏟을 때에 이것이 과연 영원한 천국에서 빛날 것인가? 영원한 천국에서 빛날 것이 아니라면 그거 버려야 돼. 그 한계를 알아야 돼요. 부부지간도 열정도 마찬가지예요. 남편과 아내가 서로 만났을 때는 이십 대, 삼십 대 때는 오직 당신이었어. 불타. 근데 이제 나이가 들으면 어때요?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되면 그게 아니구나. 부부싸움하면 어때요? 열정이 백 도였다가 이제 일 도, 마이너스, 마이너스로 내려갈 수가 있어요. 영원한 열정의 대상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는 거예요. 내 남편도 때가 되면 소용없고, 내 아내도 때가 되면 죽고 병들고 변질되고 심지어 나를 팔아먹기도 하고 나를 모욕하고 폭행도 하고 그럴 수가 있어요. 실망시킬 수 있고, 자식도 마찬가지죠. 자식도 내가 기를 때 그 불타는 열정이 있는 거예요. 막 아장아장 걸어다니고 막 또 아빠 아빠 하고 이쁜 짓 하면 막 그냥 쏟아주고 싶고, 예? 학교 가서 무슨 상 받아오면 거기에 그냥 막 미치고 막 그러죠, 우리가. 근데 지금 나이가 들면 어때요? 한 이십 대 이 정도 되고 이제 사춘기 때부터 문제가 생기는 거죠. 응? 부모가 사랑하는 것보다도 엉뚱한 연애하는, 연애하는 <laughs> 어떤 누구를 막 좋아하기 시작하고 이제 시집가고 장가가면 어때요? 열정에 쏟을 대상이 못 돼요. 결국은 우리가 열, 끝까지 열정을 쏟을 분은 예수님밖에 없는 거예요. 남편도 아내도 아니고 내 자식도 아니고 세상의 명예도 아니고 권력도 아니고 재물도 아니고 어, 내 몸뚱이도 아니고, 내 몸뚱이도 내가 아낀다고 해서 아껴집니까 그게? 어, 때가 되면 병들고 때가 되면 고장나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열정의 방향을 잘 생각해야 돼요. 과연 내가 지금 쏟고 있는 열정이 천국에서도 빛날 것인가? 그 다음에 내가 쏟고 있는 이 열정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인가? 이걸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열정이라는 건 다 헛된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과연 칭찬드릴 만한 열정을 쏟을 만한 대상인가? 또 이것도 생각해 봐야 돼요. 우스갯소리 같지만은 명절 때 돼가지고 이제 목사님들이 모여서 윷놀이를 하는 거예요. 막 윷놀이 막 던지고 막. 근데 이 말판을 잘못 썼다고 어떤 목사님이 성기를 보내서 말판을 그냥 집어 동댕이 친 거예요. <laughs> 창피한 얘기지만 이런 목사가 그런 일로 열정을 막 발휘하면서 성질내고 화내고, 그게 참 우스운 거, 우스운 거 그죠? 참 우스운 거예요. 그래서 우리들이 항상 내가 정말로 열정을 내면서 막 분노를 하면서 혈기를 부리면서 과연 할 만한 가치가 있는가? 그걸 생각해야 돼요. 나의 자존심과 나의 모든 인격과 나의 모든 걸 다 걸고서 막 거기다가 올인할 수 있는, 투자해도 되고 막 거기다가 막 내 모든 걸 다 실어 던질 만한 그런 가치가 있는가? 이걸 우리가 생각해야 된다는 거죠. 어떤 사람들은 게임의 열정을 다 쏟아버리죠. 윷놀이에 쏟기도 하고, 아니면 화투놀이 하는데 쏟아버리고, 축구하는데, 등산하는데, 낚시하는데, 탁구 치는데 열정을 다 쏟아버리죠. 근데 그거 하지 말라는 거 아니에요. 그거 하면서 우리는 거기서 영적 교훈을 깨달아야 돼요. 아, 내가 이렇게 열심히 탁구를 치는 만큼 내가 규칙적으로 성경을 묵상하겠다. 내가 이렇게 축구를 목숨 걸고 하는 것처럼 내가 한 영혼을 건지기 위해서 내가 이렇게 온 몸을 내던져버리겠다. 뭐 영적인 방향 전환을 우리가 해야 된다는 거죠. 사도 바울은 바로 그 영적 방향 전환, 열정을 쏟을 방향 전환을 확실하게 하니까 결국 사도 바울은 영원한, 영원한 빛나는 존재가 되는 것이지요. 연애도 그렇잖아요. 우리가 과거에 연애 해봤지만, 그 사실은 저도 초등학교 때부터 연애했어요. 그냥 마음속으로만. <laughs> 일 학년 때 자리에 앉혀놓으면 그 일 학년 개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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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애하고 어린, 어린애 같지? 그런 애하고 <laughs> 좋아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평생 어떻게 살아가나 별 걱정을 다 했어요. 또 이 학년 때는 또 좀 어떤 애 나, 나오면 얘하고 평생 살아야 되는데 뭐 순진하니까 모르지요. 뭐 이성교제 같은 거는 그때 당시에는 뭐 정말로 그런 교육이 없으니까. 근데 이 연애라는 것도 그렇죠. 지나고 보면 사실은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그냥 세상의 도, 동물들도 암수끼리 서로가 연애하잖아요. 인간들도 그런 차원이라. 그러니까 우리가 이것도 다 헛되고 헛된 거예요. 우리 교단의 문준경 전도사님 같은 경우 어때요? 그렇게 사모해가지고 이제 결혼해가지고 뭐 이렇게 결혼 생활을 했지만은 남편이 바람 피워가지고 아내를 이제 내쫓아버리는 거예요. 남편에 대한 열정, 그 방향이 자살하려고 오는데 결국은 자살해서 건진받아가지고 이제 예수님께로 열정이 쏟아지니까 어때요? 교회를 수십 개 개척했잖아요. 그, 그 밑에 그 제자들이, 위대한 제자들이 그냥 우리 교단에 막 우리 기독교교회에 김준곤 목사님이나 돌아가신 그런 분들도 다 그 계열이라 다.
그러니까 열정을 쏟을 만한 데다 쏟아야 된다 이 말이에요. 내 남편도 때가 되면 병들고 죽는 거고, 내 아내도 때가 되면 병들고 죽는 거고, 그렇게 그 여자 없으면 죽을 줄 아는 그 연애의 대상도 때가 되면 할머니가 되고, 때가 되면 아무 쓸모없는 그런 한 줌 흙이 돼버리고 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우리가 내 열정을 과연 지금 하루하루 이렇게 어디다 쏟을 것인가, 이걸 생각해야 돼요. 이 가치 판단을 잘 못하면 우리가 문제가 터지죠. 요즘 미투 운동이 아주 많이 일어나죠. 미투, with you. 여러분, 그렇게 유명한 시인이나 그렇게 유명한 예술인들, 정치가들, 법조인들, 심지어는 뭐 종교인들, 이런 사람들 어떻게 됩니까? 열정을 엉뚱한 데서 쏟으니까 그런 거예요. 열정을 예수님께 집중하지 않으니까 자꾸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곳에 정말로 성령의 인도를 따라서 쓰지 않으면 문제가 인생을 다 구겨지게 만들고 비참하게 만들고 너도 망하고 나도 망하고 지금까지 공든탑 다 사라지고 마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열정의 대상을 잘 선택하시길 축원합니다. 사도 바울은 열정의 대상을 잘 선택해서 열정의 방향 전환에 성공했어요. 그냥 오늘날 우리들도 열정의 방향 전환을 잘 해야 돼요. 그렇다고 부부지간에 뭐 열정을 갖지 말라는 거 아닙니다. 열정을 갖고 사랑하되 그거를 뛰어넘어서 예수님께 대한 열정으로 승화를 시켜야 된다 이 말이에요. 내가 남편을 사랑하고 아내를 사랑하는 그 사랑, 그 사랑이 더 내 영적인 본질에 근접하게 가깝게 예수님께서 신랑 되신 예수님, 남편 되신 예수님, 그분을 사랑하는 대로 더 한 걸음 나가서 방향전환을 하지 않으면 부부지간의 관계도 허무한 거예요. 친구 간의 관계도 그렇고 연애 관계도 마찬가지예요. 연애하면서도 그걸 또 생각해야죠. 내가 그 여자가 없으면, 그 남자가 없으면 내가 밥맛도 잃어버리고 밤잠도 안 오고, 그렇다면 예수님께 대해서 그 열정을 전환을 해보란 말이에요. 예수님께 이 열정의 전환을 하게 되면 결국은 진정한 남편과 아내 사이도 사랑하게 되고 또 연인 관계도 더 발전하게 되고 결국엔 열정의 전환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도 바울은 사도 바울 되기 전에는, 열정의 전환을 하기 전에는 자기 명예에다가 목숨을 걸었어요. 율법적 종교 수행에 자기가 선행을 통해 가지고 구원을 얻으리라는 그런 것에 그냥 율법적 수행에다가 열정을 다 바쳤어요. 그렇지만은 부활하신 주 예수님 만나고 나서는 그게 다 헛되다는 걸 알았어요. 여러분, 세상에서 영원한 것과 헛된 것을 잘 분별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거를 잘 분별해야 돼요. 열, 이 열정의 전환을 위해서는 우리가 말씀에 대한 분별이 또 필요하죠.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말씀에 대한 분별이 아주 철저했습니다. 그가 쓴 서신서를 읽어보면 얼마나 사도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한 말씀의 적용을 잘했는지 몰라요. 그 다음에 또 성령의 인도를 따랐어요.
어떤 경우는 로마서 십 장 이 절에도 증거하는 것처럼 내가 증거하노니 저희가 하나님께 열심히 있으나 지식을 쫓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성령의 지식에 근거한 것이 아니라고 한다면 그게 다 어리석은 것이 되고 마는 거예요. 열정의 전환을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것, 하나님 말씀의 지식이 반드시 필요한 거죠. 그걸 모르니까 우리들은 열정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덕을 못 세우고 열매가 맺어지지 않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열정의 전환을 위해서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예민하게 받아들여야 돼요. 사도 바울은 아시아로 가서 복음을 전하려고 발버둥 쳤어요. 근데 성령께서 막으셨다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전도하는 거나 모든 일을 할 때에도 항상 성령께서 어떻게 인도하시는지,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이 모두가 다 열정이 다 좋은 게 아니에요. 성령의 인도를 받고 성령의 다스림을 우리가 받을 때에 열매가 있고, 거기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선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에도 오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우리가 열정의 방향은 항상 믿음의 주요 나를 온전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에 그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불타는 열정이 지속이 되고, 또 한 마음, 예수님과 한 마음이 되고 한 뜻을 갖게 되고 한 목표를 향해서 우리가 달려갈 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소원하는 것을 나도 같이 소원하고, 하나님이 원하는 것을 내가 같이 원하는 거, 그런 꿈을 가졌을 때에 여러분들의 인생은 찬란하게 빛날 것입니다. 천국에서도 영원히 빛나게 될 것입니다. 어떤 교회에 믿음이 아주 대단한 열정적인 사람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가 꿈을 꿨습니다. 자기는, 자기는 꿈속에서도 그렇게 고백을 한 거예요. 어떤 사람한테. 자기가 얼마나 열정적인지 주의 일을 하는지 그거를 자랑을 했어요. 그러니까 그 손님이 어떻게 하냐면, 자 그러면 당신의 열정을 한번 저울에다 달아보겠습니다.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달아보니까 우리로 말하면 백이라는 거예요. 백. 당신은 백의 열정이 있다고. 그러니까 너무 기쁜 거예요. 우리로 말하면 백 점, 백 점 열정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분이 이렇게 얘기하더래요. 꿈속에서. 당신의 열정에는 야심이 이십 퍼센트, 의심이 십구 퍼센트, 명예심이 삼십 퍼센트, 기타가 이십팔 퍼센트, 예수님께 대한 순수한 열정은 단 삼 퍼센트.
오늘날 우리들도 우리 자신들을 점검해 봐야 돼요. 우리 속에 있는 깊은 잠재의식, 심리적으로 말하면 깊은 잠재의식 속에 하나님이 나를 쳐다보실 때에 과연 내가 가지고 있는 열정이 하나님 앞에 순수한 열정이 몇 퍼센트가 될까? 저 자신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종종 꿈속에서라도 하나님의 성령으로 점검을 받을 필요가 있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스스로 속는 거예요. 나를 속이는 거예요. 가장 어리석은 사람이 누굽니까? 남한테 속는 사람도 어리석은 사람이지만 제일 어리석은 사람이 뭐냐면 내 스스로를 속이는 거예요. 나는 주를 위해서 백 퍼센트 열정이 있다. 나는 주를 위해서 이렇게 죽도록 충성한다. 근데 주님이 보실 땐 너는 아니야. 너는 삼십 퍼센트는 네 명예욕 때문에 그래. 너는 이십 퍼센트는 네 욕심 때문에 그래. 너 한 십몇 퍼센트 네 자식 잘 되라고 그러는 거야. 너는 이기적인 마음으로 내 몇 퍼센트 가지고 있어. 나를 위해서는 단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이렇게 평가할 수도 있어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열정을 똑같이 가지고 있지만 자동차를 운전하지만 어떤 사람은 운전자가 그 열정을 바른 길로 운전하지 못하면 중앙선 넘어서 상대방도 죽이고 자기도 죽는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열정에 대해서 지식이 없는 열정은 안 된다는 것. 성령의 이끌림을 받지 않고 인도를 받지 않고 다스림 받지 않는 열정이라는 것은 결국에는 나를 죽이고 남도 죽일 수 있다는 것. 사도 바울이 가졌던 원래의 열정은 사람을 죽이는 열정이었어요. 사람을 정죄하고 비판하고 결국 죽이는 열정이었어요. 근데 사도, 사도 바울이 결국 부활하신 주 예수님을 만나고 성령과 말씀에 따라 인도받으니까 사람을 살리는 열정이 되어버렸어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열정이 얼마인지 한번 판단해 보시고, 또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열정이 날마다 성령의 인도를 받고 말씀의 분배를 통해 가지고 하나님의 음성 따라 여러분들의 열정이 사도 바울과 같이 사람 살리는 열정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남을 비판하는 데 열정을 막 입에다가 막 침 튀면서 막 우리가 얘기할 때 있어요. 어떤 남을 험담하는데 그냥 막 이렇게 침 튀면서 열정을 발휘할 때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 남을 살리는데 여러분이 열정을 쏟으시기 바랍니다. 사도 바울과 같이 생명 살리는 열정, 사도 바울과 같이 예수 그리스도와 한 몸과 한 생각과 한 뜻을 가지고 하나님께 바쳐지는 그런 고귀한 열정, 영원한 열정, 천국에서 빛나는 열정을 저와 여러분이 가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열정을 우리가 바꾸지 않으면 우리는